그 매장에 한번 방문하겠네.
생각이 짧은 거야. 뭐지? 나였으면은 그날 올라온 김에 나랑 술 먹을 게 아니라 나는 홍영이 형 보고 정금이 형 자고 갔겠다.
근데 친하게 지냈잖아.
또 못 남기면 투하고 갔겠다. 차라리 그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
근데 그때는 그때 홍명은 일 때문에 갔고 동명식당도
일단 운동 끝나고
얘는 까먹었어.
이제 부대찌개 집에 혼자 왔습니다.
정신적으로
아우, 나이스.
거기를 보면 하나도 없어. 그래 이래 얘기해놓고 갈 거잖아.
나 안 간다니까.
아,
외대 앞에 통일부대찌개라고 해서요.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먹던 부대찌개 집들이 있는데,
홍영이는 너무 많이 저버렸어.
지금 연락
안 해요.
제가 이제 1학년 때부터 다니던 집은 이제 없어졌고요.
보고 그냥 축하한다. 끝.
폐업을 했고, 오랜만에 이제 또 통일부대찌개, 가장 유명한 또
그냥
원래
부대찌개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아,
예.
뭘까?
나도 나름 재어 사람이라는 거.
햄사리 추가로 시켰고요. 아휴, 더 먹어줘야죠.
그래도 되게 좀 가까이 지냈는데.
오늘 장하전에 또 동생이 하나 왔어요. 내가 맨날 말하는 옛날 그 장녀 때도 많은 동생이 왔어. 근데 이제 점장님이 뭐 얘기 듣다 보니까 묻더라고요, 나한테. 야, 너 왕현이랑 이렇게 친해?
딱 석 잔 나오네요, 이게.
엄청 친하죠?
아이씨, 다 먹었네. 아이씨.
옛날 2005년, 2007년, 8년도 때 같이 일했던 동생들 10년 넘었어요.
딱 한 병만 먹으려고 했더니 한 병만 더 주세요. 반찬이 있습니다. 안주 왔다, 안주. 나이스.
엄청 오래됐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했죠. 와서 되게 편하고 뭐 전화해도 뭐 이렇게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이런 관계, 예, 그런 관계예요.
걷어도 되는데.
그런 놈들이 중요한 거지. 나 필요할 때 사장님 소주 두 병만 더 주세요.
음.
깜짝 놀랐어.
추가 올렸네.
그래도 되게 친하게 지냈던 모습을 이렇게 옆에서 봤으니까.
아이, 그날 진짜 영대 결혼식 날 봤으면 그런 생각 안 해.
그러니까 우리가 참석을 못했어.
아, 진짜 쓰레기였어. 진짜 쓰레기.
안 가길 잘했네.
개 쓰레기였어.
먹는 김에 한 잔 더 하겠습니다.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옆에서 조종했겠지.
예.
뭘 조종을 해? 그 조종한다고 그걸 하면 되냐?
아우.
제주 큰일
아유.
내가
진짜.
어? 한번 따주세요.
이제 진짜 있어서 등장했네. 이제 겨우 이제.
제주만 무비자 있고 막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으면
아, 땄습니다.
아니
떼병이에요.
무비자도 그럼 제주에서 서울까지 가면
지긋지긋한 술이 이제 다시는 안 먹겠습니다.
네.
이게 맛있는 거예요. 이게 치즈랑 개 맛있어요.
그럼 안 힘들어 거야.
그러니까 원래 안 돼, 아, 돼. 되겠지.
최근 검사 안 했었어 우리가.
그러니까 비행기로 못 타고 배로는 될 거야, 아마.
이건 맛있는 부분이에요.
아, 나 정확히 나도 이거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겠어.
맛있는 부분이에요.
그게 정확히 모르겠어. 정확히. 내가 이거
궁금하느냐? 저거? 대전 시장? 생선 어제 2,000원이야.
빠졌다.
다 빠졌어.
치즈랑 떡이랑 이 부분 먹으면은 그냥 맛있습니다. 이 부분은.
서로 저런 거 카페 식당도 다 이용한대. 어?
이런 것들 아까운 거.
내가 그래서 안 갔잖아. 엄마고.
오.
야, 내가 오늘 뭐냐.
점점 더 녹아만 간다.
김치 갖다 좀 전에 까먹었잖아. 내가 갖다 놨어. 아침에 일어나면
그것도 아침.
아, 이상하게 주말만 되면 진짜 지난주도 그랬는데 스트레스 받납니다.
어떻게 갖다 줄 수 있어? 일어나.
괜찮아.
한 잔 더 하겠습니다.
마음만 받아. 괜찮아. 야, 준다는 마음만 고맙다.
아유,
아, 뭐 사귄 여친 있어?
이렇게 생겼죠? 치즈떡.
왜 근데 술을 못 마셔?
아니, 카톡
종환이 형이 종환이 형. 자꾸 주식 얘기하고 그러니까 자기 답변을 해줘.
뭐라 해. 섹스하러 가자.
여자친구 만나겠지.
아, 씨발.
그렇지.
섹스하러 가.
아휴,
아니, 이 아저씨는 이게 안 해.
진정한 섹스하는
플라토닉 섹스를 좀 하고 싶다는 거야.
원래는 진짜 술을 끊었었는데
그거는
아니, 나 있어.
장난 아니지.
이 아이야. 시간이 아니야.
아마 끊을 것 같기도 해요.
플라스틱이 아니잖아.
얘 조금 우는데, 근데.
주변에 인간을 사람들을 멀리 해야 됩니다. 아, 하도 주변에 오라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야, 플라스틱.
요즘 얘기 들어보니까 이런 걸 보고 인싸라고 한다더라고. 인싸, 핵인싸.
왜 에로스적인 사랑을 하는 거야?
학창시절에는 킹카라고 하더니만 요즘은 인싸라고 하는데 남들은 부러워해요.
모든 사람이 다 에로스 아니야?
인싸라고. 응?
나는 플라스틱.
난 아가페인데.
어? 아가페 좋아.
응? 부르는 데 많다, 오라는 데 많다고.
뭔지 알아?
나만이 팬.
천안에.
아가리 해야지.
천안에.
아가리 패는
근데 오라는 데가 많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마음의 빚을 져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했잖아.
왜냐면은 못 가는 데가 있거든요. 오라는 데가 하도 많으면은 못 가야 되는 곳도 있고,
안 사놨어.
그러니까
그만큼 마음의 빚을 져야 되고, 골치 아파요. 네.
빨대에서 맞다 빨대. 호주가
제가 웬만하면 인간관계를 쉽게 맺지 않습니다. 웬만한 사람하고는 인간관계를 쉽게 안 맺어요, 저는.
우리한테
충성.
다 끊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도. 예.
충성.
다 헛된 것이기 때문에. 예.
아가페 딱 이게 아가리 패라. 이거 형이 어떤 거 아니야?
뭐 진정한 우정, 진정한 친구.
파랑새가 줘서 그걸 좋아하는
어떤 게 진정한 저기 친구냐? 돈 꿔달랄 때 돈 꿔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예. 돈 안 꿔주면 제가 다 손절해버립니다. 다.
어디 있는지를 연락 안 하셔야지. 아, 예. 연락이 안 와도 먼저 먹고 있었습니다. 늦게 가겠습니다.
한 잔 더 하고, 예, 끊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이건 진짜 막 맛있거든요, 이 집은.
남자 혼자
저한테 도전해서 탁구에서 지면 이거 사드리고 이기면 고기 사드릴게요. 그 마포 주먹 고기?
다 했는데 완전
거기 보셨죠? 지난주에.
욕심이
이기면은 마포 주먹고기, 지면 이거 정도 사드릴게요.
아, 이제 빨리, 야, 형.
맛있습니다, 이거 정말.
나한테 몰라.
부대찌개 중에 거의 갑이에요.
문성이 지금 문성이 지금
의정부니 동두천이니 놀부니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여기가 최고예요. 예.
섹스하고 싶은 거야, 그냥. 이 형은 그런 형이야.
내가 살아 그래.
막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직도 몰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알람 좀 맞출게.
벌써?
항상 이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
중요해.
어, 중요해.
습관적으로 해야 돼. 항상 이제 다음날 일어날 때 아이씨 하면서도 나갈 수밖에 없는 게 알람이 울려서.